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원뉴스입니다. 먼저 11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6일 목요일 도원 실버대학 평생교육원에서 파주 율곡수목원과 프로방스 마을로 가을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봉사자를 포함한 총 71명의 인원이 참석해 가을 풍경을 감상하며 하나님이 주신 자연의 아름다움을 함께 누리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맛있는 점심 식사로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실버대학 가을 소풍을 위해 수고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8일 토요일 제2회 교회학교 전국연합회 주최 e스포츠 대회가 충북 청주 내덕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11월 2일 주일 우리 교회 강산, 김명규, 박우진, 조민규, 조은찬 총 5명의 어린이가 인천 지역 예선전에서 1위를 차지했고 본 대회에 참가해 4위로 입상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즐겁게 교제하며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16일 주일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드렸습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최재봉 목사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감사를 주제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특별히 총여전도회가 추수감사주일을 기념해 과일과 곡식, 채소로 풍성하게 강단을 장식해 주셨고 또한 떡과 과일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수고해 주신 총여전도회 회원들과 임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 오후 제8 남성구역 주관으로 한마음 찬양축제가 열렸습니다. 총 17개 팀이 참여해 하나님께 찬양과 율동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성도들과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중창과 합창의 아름다운 화음, 신나는 율동 등 다양한 형식으로 찬양이 이어졌고 행운권 추첨으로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해 주신 제8 남성구역과 참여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30일 주일 오후 인천 서지방 교회학교연합회 주관으로 어린이 페스티벌이 우리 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우리 교회 어린이들은 합창과 율동, 성경 경시 부분에 총 31명의 어린이들이 참여해 합창 부분에서 우리 교회가 1등, 찬양 율동 부문에서 2등을 수상했고 성경 경시 부문에서 유년부 오로라 어린이가 3등, 초등부 곽하준 어린이가 3등을 수상했습니다.
어린이 페스티벌을 위해 수고한 교회학교 어린이들과 교사들에게 감사드리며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헌신예배 소식입니다. 9일 주일 오후 제8에서 10 남성구역 헌신예배가 있었습니다. 민경찬 목사님의 헌신의 자리를 다시 세웁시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 언제나 헌신의 자리에 서길 다짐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고 제8에서 10 남성구역 회원들의 특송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30일 주일 오후 제4에서 7 남성구역 헌신예배가 있었습니다. 김세한 목사님의 믿음의 세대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세대가 되길 소망하고 믿음으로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제4에서 7 남성구역 회원들의 특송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29일 토요일 충남 칠갑산으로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총 15명의 성도들이 참석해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의 경치를 감상하며 성도의 교제를 나눴습니다. 항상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은혜로운 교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달의 단신입니다. 오늘 세례 및 입회 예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 연합 구역 예배로 모입니다. 14일 주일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14일 주일 오후 성가대 헌신 예배로 예배합니다. 21일 주일 제79회 사무총회가 있습니다. 21일 주일 오후 성탄 발표회가 있습니다. 25일 목요일 성탄 예배로 드립니다. 28일 주일 오후 교회학교 진급예배가 있습니다. 31일 수요일부터 1월 1일 목요일 송구 영신예배로 드립니다. 12월입니다. 기쁨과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이 다가올 2026년 하나님 안에서 기대와 희망으로 준비하는 도원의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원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